안녕하세요.
난 이쁜 공주 은서.
아파. 우산 아파.
미안해, 내가 미안해.
아, 나 발 찍혔어. 아, 진짜.
1타 쌍피네.
안녕하세요.
쌍피라고? 1타 쌍피?
하원 브이로그. 아, 하원 아닌데? 하교?
하원은.
하교.
아, 미안. 하원은 유치원.
하원은 학원 아니야?
그러니까 유치원.
학원.
아니야, 유치원도 돼.
아, 그래?
아, 맞아.
유치원도 돼.
하원 시킨다 막 이러고. 맞아.
아, 그래?
뭔지 알아?
뭔지 알 것 같아. 그래? 어쨌든 하교.
아니, 알아. 안 가.
아, 아니, 왜 그러는데? 아, 어디로 가?
아, 넌 학원 가야지.
나 학원 안 가.
왜 네 모습만 찍어? 난 안 돼. 아니야, 추천.
아, 왜 저래?
미안. 미안해.
우리 그냥
다다다다 안 달라붙으면 안 돼, 얘들아. 그냥 모든 대화가 시비 거는 걸로 생각해서 미안으로 끝나.
아, 진짜.
근데 깊은 상처는 안 받아.
그렇긴 해. 우리라서 그래.
돼지가 너무 춥다니까 얘들 어떡해?
아, 그럼 돼지랑 뽀뽀해. 그럼 안 좋은 거 아니야?
나 지금 좀 렌즈가 이상한데?
어, 맞아.
그치?
어, 좀 돌아갔어.
어. 안녕.
아씨, 어떡하지?
어떡해.
어, 됐다.
어, 됐다. 어, 됐어, 됐어, 됐어.
됐다, 됐다, 됐다. 됐지?
어, 아, 깜짝아.
아, 씨.
왼쪽으로 돌아갔었어.
아니, 뭐가 들어갔다니까, 내 눈에?
물 아니야? 저 위에서 방금 물 떨어졌는데.
아니, 지금 잘 안 보여.
어, 충혈됐어.
진짜?
어.
어, 빨개졌어.
뭐가 들어간 거지? 나 어떡해?
그렇다고 죽진 않고 얘들아.
아니, 잘 안 보인다니까?
어, 야, 미안, 미안.
얘랑 얘랑 다르게 보인다니까?
나 못 알아듣는 거야?
충혈됐어.
어떡해?
그래.
충혈이야, 지금. 혈이랑 똑같아.
Hi.
별.
잘 가. <laughs> 잘 가. 아, 지금 애들아, 그게 문제가 아니야. 아니, 애들아? 애들아. 아, 할인 좀 가봐.
아, 그래서 할인점.
학원 못 간다, 엄마. 안과 가봐.
아, 렌즈.
아니, 여기 화장실 없는데?
근데 나 아까 진짜 깜짝 놀랐어. 렌즈 돌아갔을 때. 저기 있어. 아, 근데 비밀번호.
어디? 학교를 다시 가자. <laughs> 아니, 어떡해? 아니, 제자리에 있어?
아, 있어.
아, 있어, 있어, 있어.
제자리에 있어?
어.
근데 왜 이러지? 뭐 때문에 그러지?
다 있어.
제자리에 없어.
머리 잘. 제가 그래 가보자.
그럼 가보자. 나 지금 불편한, 매우 지금 심각한 상태야. 근데 여기 원래 전에는 좀 심각한.
얘 되게 예뻐.